안녕하세요. 건강을 주제로 다양한 정보와 팁을 제공하는 채널 백세지침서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채널에서는 올바른 생활습관, 영양, 운동, 건강한 심리 등 건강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름에 많이 먹는 옥수수. 누구나 좋아하는 옥수수에 대해 오늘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내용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내용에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간식으로 많이 먹는 옥수수. 옥수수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옥수수가 뼈 건강과는 멀어 보이지만 전문가들은 골다공증에 예방되는 식품으로 옥수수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비타민 B와 파골세포 억제. 비타민 B는 뼈를 파괴하는 세포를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는 단순히 칼슘만 섭취하는 것보다 파골세포를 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옥수수에는 이 파골세포 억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옥수수의 비타민 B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을 억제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칼륨의 중요성. 옥수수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세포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칼슘을 제거하는 역할을 수행하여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칼륨을 많이 섭취한 여성들은 골다공증에 걸릴 확률이 삼십이 퍼센트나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망간의 역할. 망간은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중요한 성분입니다. 옥수수에는 풍부한 망간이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옥수수에는 다른 식재료에 비해 더 많은 망간이 함유되어 있어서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옥수수 선택과 조리 방법. 뼈 건강을 위해서는 옥수수 수염이 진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조리 방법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옥수수를 삶으면 수용성 비타민 B와 망간이 물에 빠져나가게 됩니다. 옥수수를 섭취할 때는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쪄서 섭취하는 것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옥수수의 칼륨을 조심해야 할 사람도 있을까요? 옥수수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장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을 가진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칼륨 섭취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세 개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옥수수가 뼈 건강에 미치는 효과는 예상치 못한 면에서 놀라울 만큼 다양하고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 칼륨, 망간 등의 성분들이 함유된 옥수수는 골다공증 예방을 위한 중요한 식재료로서 우리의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선택과 조리 방법, 그리고 개인의 신체 상태를 고려하여 섭취해야 함을 잊지 말아주세요. 건강한 뼈로 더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옥수수를 적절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팁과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